37살 여자친구와 200일 만났는데 헤어지고 나니 모든 게 의심스러워요. 강남에 살고 엄청 예쁘고 명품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전 남친들이 사줬다고 하더라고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해서 사연 제작에 많은 도움을 주세요. 직업은 심리상담사래요. 고객 만나서 한 시간에 10만원에서 30만원씩 현금으로 받는다고 해요. 그런데 정작 통장엔 돈이 별로 없어요. 1천에서 3천 정도? 제일 이상한 건 핸드폰을 3개나 써요. 그리고 지인들한테는 가명을 쓰고 있더라고요. 100일쯤 됐을 때 텔레그램 메시지 오는 걸 봤는데 내용은 못 봤어요. 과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더 의심스러워요. 홍대 미대 중퇴하고 20살 때부터 연예계 연습생 했다면서 접대도 다녔대요. 그러다 중국으로 도망가서 대학 다니고 중국계 승무원 했다가 코로나 때 잘려서 한국 왔다고 해요. 최근에 화류계 언니들과 연락하는 것도 확인했어요. 20대 때 화류계 사람들 부동산 연결해주는 플랫폼 운영했었다면서 지금도 업무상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부모랑은 완전 손절 상태래요. 빚 갚아줘서 연락 안 한다고 해요. 강아지는 키우고 있고요. 결혼 얘기까지 했는데 성격 차이로 싸워서 헤어졌어요. 물증은 하나도 없지만 정황상 너무 의심스러운 게 많아서요. 제가 병적으로 의심이 많은 건지 아니면 정말 뭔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조상신이 절 구해준 건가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